유튜브 레시피 참고해서 집재료 통밀과 아몬드 파우더 넣고 건강 쿠키 만들어요. 첫 번째, 무염버터 60g 전자레인지서 녹이고 설탕 대체 라칸토 30g 넣고 잘 섞어줘요. 달걀 3개 넣고 섞어주고 소금 2g 넣어줘요. 두 번째, 통밀 240g, 아몬드 파우더 240g 체에서 고운 가루 내려주고 베이킹 파우더 3g 넣고 섞어요. 세 번째, 건 블루베리 50g, 호박씨 50g, 호두 150g 넣고 섞어요. 손으로 끈기 있게 치대면서 반죽해줘요. 네 번째, 반죽 3등분하고 하나씩 둥글려서 비닐에 넣고 납작하게 만들고 밀대로 밀어서 직사각 모양 잡아줘요. 그렇게 3개 반죽 냉장고서 30분 이상 휴지해요. 다섯째, 오븐 쟁반에 유산지 깔고 반죽 3개 도톰하게 모양 잡고 여섯째, 오븐에 넣고 1차로 150도 20분 구워줘요. 20분 후 꺼내서 쿠키 작은 사각 모양으로 잘라줘요. 일곱째, 2차로 오븐 170도 20분 더 구워서 완성해요. 통밀 건강 쿠키 완성했어요.